31일 KBS 2TV 예능 사장님 귀는 당나귀 귀, 이하 당나귀 귀 에서는 성악가로 돌아온 트바로티 김호중의 무대가 마침내 공개된다. 이날 공연에서 김호중은 플라시도 도밍고와 함께 부르는 듀엣곡 외에 네순 도르마, 네선 도마, 공주는 잠 못 이루고와 지금껏 선보이지 않았던 람메르무어의 루치아, 루셔 디 레머무어를 솔로곡으로 선보이며 팬들과 시청자들을 성악의 세계로 초대할 예정이다. 하지만 앞서 김호중은 도밍고와의 듀엣곡 연습에서는 악보가 준비되지 않는가 하면 목에 이상이 생기는 등 문제가 연달아 일어난 데다 공연 당일 관객들의 입장 시간이 당겨지면서 솔로곡 리허설이 취소돼 무반주로 마이크 음량만 체크하고 연습을 전혀 하지 못해 걱정을 불러온 상황. 게다가 김호중이 이날 공연을 위해 특별 제작한 셔츠에 문제가 발생하면서 절친의 옷을 빌려 입고 무대에 오를 수밖에 없었다는데, 당시 영상을 보던 김호중은 지금은 웃을 수 있지만 정말 큰 사고였다라 회상하며 다시 한번 가슴을 쓸어내렸다고. 이와 관련 무대에 오르기 직전까지도 걱정과 긴장으로 가득한 김호중의 초조한 표정이 포착된 가운데 제작진과의 인터뷰에서 그냥 성악 흉내만 내면 공연을 망치는 거잖아요라며 성악가로서 새로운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 굳은 의지를 다졌다고 해 과연 어떤 공연을 선보였을지 본방송에 관심과 기대가 증폭되고 있다. 트바로티 김호중의 무대는 31일 1 오후 5시 KBS 2TV 사장님 귀는 당나귀 귀에서 만나볼 수 있다. 김용규 기자 리포터의 탑스타노즈.co.kr LT뉴스를 무단으로 유튜브 영상을 제작하는 것을 금지합니다. 발견 즉시 민형사상 제소합니다. GT.